배임죄와 업무상 배임, 이름은 비슷한데 처벌 수위는 왜 다를까요? 딱 1분 만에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배임죄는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사람이 임무를 어기고 재산상 손해를 입혔을 때 성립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의 부동산 매각을 한번 도와주다가 시세보다 훨씬 싸게 팔아 손해를 끼쳤다면 일반 배임죄가 될 수 있죠. 반면 업무상 배임죄는 여기에 업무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회사의 자금 관리나 계약 체결처럼 반복적이고 계속적으로 특정 직무를 맡은 사람이 그 지위를 이용해 회사에 손해를 입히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직무와 밀접하게 연결된 배임 행위는 신뢰를 더 크게 저버린 것으로 보아 가중처벌됩니다. 그래서 법원은 피의자의 직무 범위, 지속성 등을 꼼꼼히 따져 판단하죠. 만약 억울하게 혐의를 받고 있다면 자신의 업무 범위가 아니었고 개인적인 이득을 취할 의도도 없었다는 점을 객관적인 자료로 명확히 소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